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어디 저 외부 일정 때문에 바쁘셨나 봐요.
아, 네, 지금 좀 소란스러운 상황이라, 네, 어떤 일로 연락 주셨는지.
아, 제가 아까 문자로도 남겨드렸고, 사실 저희가 토요일 날도 제가 이메일을 보내드렸었어요.
네네, 네네, 네. 이메일이요.
네네네.
잠시만요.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저희가 이 금요일 날 쓰신 기사를 봤어요.
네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저희가 좀 뭐, 저희가 너무 좀 황당해가지고 전혀 사실이 아닌 부분이 너무 많이 그 진실이 왜곡된 기사가 너무 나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스포츠 경향신문의 이소진 기자한테 왜 그렇게 기사를 썼냐, 팩트체크도 안 하고 라고 하니까 매일경제의 김소연 기자가 그렇게 쓰셔서 자기는 그걸 그냥 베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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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렇게 <laughs> 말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니 이런 황당무계한 일이 어떻게 그 지금 대한민국 언론계에서 벌어지고 있을까.
네,
좀 황당한 일이 있었는데 어찌됐건 매일경제 기사, 그러니까 우리 김소연 기자님의 기사가 그만큼 영향력이 있었나 보죠.
음, 네, 네. 혹시 말씀하시는 부분 중,
네네네.
사실이 아닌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부분은 혹시 어떤 부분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네, 일단 그 금요일 날 쓰신 기사에서 김세의 대표가 해임되고 은현장이 가세연의 대표가 된다.
네, 네, 네.
이렇게 기사를 쓰신 부분이 있어요.
가세연 대표 후보로 이름을 올렸다고 나왔던 것 같은데, 네.
그 기사의 제목을 보면요.
아, 네, 네, 네,
기사 제목이 이렇게 나와요.
네,
김세의 해임, 월급 0원, 장사의 신 은현장, 가세연 대표 된다. 이게 제목이에요.
네, 네,
네, 이렇게 대표가 된다라고 기사를 쓰셨어요.
네, 네.
제목으로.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이게 근거가 어디서 나온 건가요, 이게?
그, 아마, 잠시만요. 그 16일 날 임시 주총이 있었고, 네, 거기서 은현장 씨가 자신을 대표로 후보로 추천했다는 내용과 그 급여 영원 처리를 하는 안건을 냈고 그게 가결됐다는 내용을 바탕으로 썼는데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류가 있는 내용일까요?
네. 네네. 그럼요. 명백히 허위 사실이고요. 제가 궁금한 게, 그럼 그 기사를 쓰신 게 은현장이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서 한 그 방송 내용을 보고 쓰신 건가요?
네네. 네. 예, 예.
아, 그 방송에 그러면 은현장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 지금 어떤 일로 연락을 주셨는지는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게 어쨌든 입장이 제 기사가 사실관계와 다른 부분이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검토해보고 네, 네네.
네네. 아니 근데 이제 일단 제가 궁금한 게, 아니 왜냐면 저희는 이거 또 은현장한테도 문제 제기를 해야 될 부분이니까. 아니 왜냐하면 지금 기자님께서 뭐를 근거로 기사를 쓰셨는지 저희가 알아야 됩니다.
그거는 저와는 사실 상관이 네네. 음, 그, 일단 그 사실관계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방금 지금 메일을 20일 날 11시 11분에 발송해 주신 메일을 지금 확인을 했고요.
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임시 주총이 있었던 것과 가세연에서 주총에 참여했었다는 점, 그리고 사내이사 추가 선임과 은현장 추천에 대해 반대 의견을 통해 부결됐다는 부분, 그리고 대표이사 김세의의 급여 영원 처리에 대해서는 이 부분 그 상정대로 처리됐다는 내용까지 확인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가 지금 그 잘못된 기사인지 혹시 이해가 되시나요?
네, 네. 지금 여기 발송해 주신 내용에 따르면 대표이사는 현안 유지 상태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그 명백히 지금, 예, 명백히 지금 <laughs> 대표이사가 제가 해임된 적도 없고 은현장이 가세연 대표가 된 적도 없는데 제목에 그렇게 쓰셨고, 그로 인해서 타 언론사 기자가 또 매일경제 기사를 그대로 베껴서 썼다.
지금 추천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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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렇게 말을 하니까 결국은 피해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 결국 우리 매일경제 김소연 기자님이 되는 거예요.
음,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희는 이거는 가만히 넘어가진 않을 계획인데, 제가 좀 궁금한 게 이 기사를 쓰실 때 은현장이 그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그걸 받아 쓰신 건지, 아니면 은현장과 따로 연락 혹은 은현장의 주변인 무슨 뭐 변호사든지 다른 무슨 그 바이럴 업체 아니면 홍보 대행사 그런 쪽에서 이런 전달을 받아서 쓰신 건지, 그걸 제가 그걸 알고 싶습니다.
네.
아니면은 김소연 기자님 혼자서 책임을 지시면 되겠네요. 만약 그게 어떤지 그걸 말씀 안 해주신다면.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은현장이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나요?
지금 어쨌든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 메일을 받았다는 내용과 지금 보내주신 제 기사에 사실과 다르다는 내용이 적시되었다는 내용, 그 부분까지는 제가 지금 어제 보내주신 주장을 토대로 확인을 했고요. 이 부분은 네,
아니, 근데 지금 왜 질문을 왜 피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저도 기자 생활을 MBC에서만 15년 한 사람입니다, 제가.
네.
근데 기자가 기사를 쓰면서 팩트 체크를 지금 하셨는지 여부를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아니, 그러니까 제가 좀 궁금한 게 은현장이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걸 받아 쓰신 건가요?
네.
제가 지금 되게 어려운 질문하는 게 아닌데. 아니, 기사를 쓰셨잖아요. 기사에서 뭘 보고 기사를 쓰신 건가요?
제가 지금 정확히 기억이 나지는 않는데 아마 유튜브나 SNS 등을 통해서 그 분이 주장을 하신 내용을 보고 작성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제가 뭘 보고 정확히 뭐 때문에 이렇게 썼다는 건 사실 제가 기억이 잘 안 나고요.
아, 그러니까 은현장 방송을 보고 기사 쓴 것도 아니에요?
은현장 방송 혹은 SNS를 보고 썼다고 제가 기억이 이게 명확하게 어떤 부분에 뭘 보고 썼다 이게 명확하지 않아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기 어려운데 은현장, 네.
이게 되게 오래전 일이 아니거든요. 아시다시피. 금요일 저녁에 쓰셨잖아요.
근데 어쨌든 제가 뭐 명확하게 어떤 영상을 보고 어떤 글을 보고 그렇게 썼다 이게 사실 명확하게 지금 생각이 나지 않아서 제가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그럼 은현장의 방송을 보신 건 맞으세요?
방송뿐만 아니라 SNS도 보고 이것저것 확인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제가 명확하게 어떤 부분에서 어떤 걸 봤다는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제가 혹시 다시 확인을 하고 연락을 드려도 될까요?
지금 그 기사를 4시 9분에 이제 연예 섹션으로 들어가는 기사를 하나를 쓰셨고요.
네네. 네.
이번에 일반 그 사회 섹션에 들어가는 4시 46분에도 기사를 쓰셨어요.
네.
다른 기사들도 보지만 이게 일반적이지 않은데 왜 그렇게 쓰신 게 이유가 있나요?
어,
이게 기사를 좀 내용을 조금씩 약간 그 다르게 해가지고 두 번 쓰셨더라고요. 같은 내용을. 그건 기억나세요?
예.
근데 원래 그렇게 쓰시나요? 아니면 제가 일부러 다른 기사들도 다 체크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같은 기사를 사회 섹션에도 하나 쓰고 연예 섹션에도 하나 쓰고 이런 경우를 제가 처음 봐가지고.
제가 모든 기사를 그렇게 쓰지는 않지만 그렇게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 기사를 검색해 보시면 아마 확인을 하실 수 있을 텐데,
네. 김소연 기자님께서 쓰신 기사 내용을 보면 제가 좀 잠깐 읽어드릴게요. 지난 11일 올라온 미국 극우 성향 정치 활동가 찰리 커크 추모 영상을 끝으로 정치 관련 영상은 더는 게시되지 않고 있다. 현재 채널에는 리한밥상 김치찜 and 떡갈비, 리한밥상 함흥 비빔냉면 등 음식 소개와 판매 영상만 공개되고 있다. 이 부분도 팩트 체크를 하고 쓰신 건가요?
아, 저 잠시만요.
네네네.
잠시만요.
네.
제가 지금 다시 아까 말씀 주신 부분 중에 어떻게 확인을 했냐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확인한 결과 지금 제가 찾아보고 있었는데, 은현장 씨 장사의신 스레드에 올라온 글을 보고 쓴, 네, 글에 안건이 잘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라는 글인데 혹시 이거 혹시 보셨나요?
네네네. 그러니까 은현장의 스레드에 있는 글이다 이거예요?
네네네.
그거 좀 저한테 캡처로 좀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이 부분, 네?
아, 그게, 지금 현재도 남아있어요, 스레드에?
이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 글을, 네, 제가 종합적으로 이것저것 봤었는데 그 중에 멘트는 이 글이었다고 기억, 네.
그러면 그 글에, 자기가 가세연의 대표가 된다라는 내용이 그 스레드에 써 있나요?
지금 대표이사를 은현장으로 추천했고, 라는 글이 있습니다.
그 글에. 근데 거기에 은현장이 가세연이 대표된다 라고 김소연 기자님께서는 쓰셨잖아요.
아, 대표이사 취임 공지를 곧 올리겠다는 내용이 있어서 이게 저는 가결 혹은 곧 가결될 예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기사에 이렇게 쓰셨는데 저희 유튜브 채널에 지금 음식 소개 컨텐츠만 소개되고 그 이후에는 어떤 영상도 안 올리고 있다. 이거는 저희 가세연 방송 좀 체크해 보셨나요?
당시 제가 가세연 유튜브 채널에 들어갔을 때 그렇게 마지막 영상 두 개가 그 음식 관련 영상이었고 그 이후 다른 영상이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
그거는 저희가 매일 저녁 7시마다 라이브 영상으로 저희는 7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 영상 있다라는 거는 체크를 안 하신 거죠?
네네. 잠시만요. 동영상에 보면 영상 체크 동영상에 보면 그때 당시엔 이 네네 네네.
아니, 근데 저희 죄송합니다. 김 기자님, 저희가 영상 업로드하는 거는 저희가 그 횟수가 자주 있는 게 아니고 저희는 365일 매일 7시 방송을 하는 매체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저희가 업로드용 제작 영상은 매일 올리는 게 아니고요. 7시 라이브 방송, 1시간 넘는 라이브 방송을 매일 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저희가. 근데 그런 걸 저희 방송 하나도 모르시고 사실은 그냥 지금 업로드된 영상에 리한 밥상 영상 있으니까 가세연은 지금 정치 관련 내용을 하나도 안 쓰고 있다라고 기사를 쓰신 거잖아요. 그거 역시도 혹시 뭐 어디 그런 인터넷 커뮤니티 등에 올린 글을 토대로 그냥 쓰신 건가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확인했을 때 영상란에 최신순으로 확인했을 때 당시 제가 봤던 바로는 그, 리안 밥상 그 두 가지 영상이 마지막에 올라와 있었고 그 이후, 예, 예.
위에 근데 저기 혹시 분류를 보시면 유튜브 채널 분류를 보시면 지금 위에 홈, 동영상, 쇼츠, 라이브, 재생 목록, 게시물 이렇게 돼 있어요, 저희가.
네네. 예,
그러면 저희가 동영상 말고 라이브 방송이라는 섹션도 있고 쇼츠라는 섹션도 있잖아요.
예.
그런 것도 한 번쯤 눌러보면 되는 확인 금방 되는 사실인데. 아무튼 뭐 그거는 직접 누구 어디 인터넷에 써 있는 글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그렇게 체크를 하셨다는 거죠? 우리 김소연 기자님께서. 김 기자님?
네, 여보세요?
네, 그건 어디 인터넷 커뮤니티의 글이 아니라 그냥 김소연 기자님이 직접 저희 채널 들어와셔서 그렇게 팩트 체크했다는 것이죠?
아마 제가 이걸 본 건, 맨 처음에 본 건 아마 다른 기사나 이런 걸 통해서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걸 봤고, 그 이후에 팩트 체크들을 하는 과정에서 이 영상, 뭐야, 채널을 들어가서 이렇게 봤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 거의 그 머니에스 다음으로 기사 쓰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럼 머니에스 기사를 보고 쓰신 건가요?
아마 그 기사를 보고 이런 일이 있다는 걸 확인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그 스레드를 비롯해서 다른 올라와 있는 글들이나 뭐 이런 걸 확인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근데 제가 정확히 어떤 걸 확인해서 봤는지까지는 다 기억이 나진 않지만,
그러면 제가 지금 궁금한 게, 이게 어찌됐건 그 쌍방간의 싸움과 관련된 그 이슈를 기사를 쓰셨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면 최소한 은현장의 주장만 기사를 쓰실 게 아니라 저희 가로세로연구소에 한 번이라도 연락을 해서 팩트 체크를 하고 기사를 쓰시는 게 그게 기자의 본래 자세 아닐까요? 팩트 체크 왜 저희한테는 안 하셨어요? 지금 이 안건이 지금 전혀 사실이 아닌데 지금 저희한테 팩트 체크를 안 하고 지금 기사를 써가지고 저희가 지금 엄청난 지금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특히 김소연 기자님은 제목을 아예 장사의 신 은현장 가세연 대표 된다.
그럼 제가 지금 여보세요?
그리고 내용에도 그 영상 이후로는 음식 소개 그 영상만 올려놨다. 너무나 심지어 지금 김소연 기자님의 기사를 스포츠 경향의 이소진 기자가 저는 그냥 김소연 기자 매일경제 기사 그냥 베낀 건데요? 라고 말했어요.
어쨌든 제가 지금 메일을 늦게 본 건, 네, 제가 지금 방금 전화 통화를 하면서 말씀 주신 메일을 확인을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밑에 쓰여 있는 조속한 삭제를 요청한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인지를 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부장과 저희 데스크나 위에 분들과 논의를 해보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리고 이미 뭐 피해 다 입었는데 이미 금요일 날 기사 쓰시고 지금 오늘 3일이 지났어요. 3일이 지났어요. 지금 와서 뭐 기사 삭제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근데 제가 궁금한 건 누구한테 이런 기사를 혹시 누가 혹시 이런 걸 기사를 써달라고 한 건지 아니면 정말 팩트체크를 하신 건지 제가 그게 좀 궁금해서 그러는 거예요.
누구한테 기사를 받았다는 건 어떤 의도로 말씀을 하시는 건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예전에
네.
그 어떤 가수가 부산의 조폭 칠성파와 굉장히 가까운 관계다 라고 기사 쓰셨던 거 기억나시죠? 김소연 기자님.
네?
김소연 기자님이 쓰신 기사예요. 그때 연예 뒤통령 이진호의 방송을 보고 이렇게 기사를 썼다. 기억 안 나세요? 본인이 쓰신 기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시 확인을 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그때도 그 해당 그 가수가 왜 나한테 팩트체크 안 하고 기사 썼냐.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기사 삭제하겠습니다 하고 삭제하신 거 기억 안 나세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다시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그러고 제가 뭐 하나만 좀 더 여쭤볼게요.
그럼 제가 저 뭐야 그 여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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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 어쨌든 제가 메일을 늦게 지금 방금 확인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위에 보고를 드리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러고 제가 좀 마지막으로 좀 궁금한 게 저희 가로세로 연구소를 극우 성향 컨텐츠를 다루는 곳이고 찰리 커크도 극우 성향 정치활동가다라고 쓰셨는데 저희를 극우라고 저희랑 찰리 커크를 극우라고 표시를 한 근거가 있으신가요?
네.
김 기자님?
음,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의도적으로 지금 저희 가로세로 연구소를 지금 음해하기 위해서 기사 쓰신 거로밖에 저희 판단이 안 되거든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극우라는 표현이라 함은 어떠한 테러, 폭력 이런 걸 수반하는 행위가 극우인데 저희 가로세로 연구소나 찰리 커크가 무슨 오히려 찰리 커크는 테러를 당하신 분이에요. 테러를 당하신 분을 오히려 거꾸로 극우라고 명명하고 저희 가로세로 연구소가 누구를 폭행을 하거나 테러를 하거나 했습니까? 이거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지금 한 언론사의 기자가 이렇게 누구를 정말 음해하고 공격하는데 이렇게 쉽게 글을 쓴다는 게 저는 너무 저는 기자의 대선배로서 정말 이거는 좀 참혹스럽네요. 예? 같은 기자가 맞나 싶어요. 예? 커뮤니티의 글, 은현장이가 스레드에 쓴 글, 그걸로 지금 이런 식으로 단정적으로 허위의 사실을 기사를 쓰고 다른 기자가 기사를 썼길래 그걸 그냥 보고서 썼다. 이런 말도 지금 <laughs> 너무나 당당하게 하신 거잖아요. 다른 기사에 먼저 지금 정치 컨텐츠가 없고 지금 리한 밥상 영상만 있다라는 기사를 보고 내가 봤더니 그런가 보다 하고 기사를 쓰셨다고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그쵸? 지금 이렇게 대한민국의 연예부 기자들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요? 너무 실망스럽네요.
일단 저 어쨌든 가세연 쪽에서 보내주신 메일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늦게 인지를 한 부분은 맞고, 제가 지금 통화를 하면서 제가 확인을 한 내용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장께 저희 위에 데스크에 말씀을 보고를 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명백히 그 허위의 사실을 기사를 너무 많이 쓰셨어요, 지금. 네? 어떠한 팩트체크도 하지 않고, 예? 지금 은현장이 무슨 말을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laughs> 지금 제대로 모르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은현장의 말에 대해서 지금 이 기사가 만약 은현장의 주장에 따라서 쓴 게 맞다면 여긴 너무 많은 허위의 사실이 있습니다. 일단 거기 주주총회에서 대표이사 선임에 관한 안건 자체가 없었습니다. 사내이사 관련 본인이 나를 사내이사로 넣어달라라는 안건을 놓지만 우리가 반대해서 부결됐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무슨 사내이사 부결됐는데 오히려 본인이 대표이사가 된다 라고 지금 기사를 쓰셨어요. 제목으로까지. 명백한 허위의 기사를 이렇게 쓰셨습니다. 그리고 타 언론사의 기자가 김소연 기자님의 기사를 보고 또 베꼈다 라고 하면 이거는 더더욱 그 영향력이 컸다라는 걸 증명하는 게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제 말 다 이해하셨습니까?
보내주신 메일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확인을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위에 보고를 드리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저랑 통화하는 내용은 이해를 전혀 못하셨다는 얘기네요. 지금 저랑 통화한 게 이해가 안 돼요? 취재원과 원래 대화 이런 식으로 합니까? 제가 지금 전화를 드렸잖아요. 전화를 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반박하는 얘기를 하는데 제 말을 지금 들을 생각을 안 하시네요.
아니요, 말씀 주신 부분과 여기 보내주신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시 검토를 해서 보고를 드리고 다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